네, 정부가 강원랜드 채용 전형에서 최종 합격하고도 부정 청탁 때문에 순위가 밀려 억울하게 떨어졌던 피해자들을 우선 구제하기로 했습니다. 또 강원랜드에 채용 비리가 더 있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조사에 나섰습니다. 조성현 기자입니다.
오백십팔 명을 뽑았던 이천십삼 년 강원랜드 채용 전형에선 합격자의 무려 구십오 퍼센트인 사백구십삼 명이 부정 청탁을 했습니다. 강원랜드 측은 이 가운데 단순히 청탁만 한 이백육십칠 명 말고 점수 조작 사실이 검찰 조사에서 확인된 이백이십육 명을 면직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이천십삼 년 채용 외에 이천 년부터 이천팔 년 사이에도 채용 비리가 있었다는 의혹이 있어 전면 재조사를 벌인다고 밝혔습니다.
입사한 사람들 중에 유명인 뭐 친인척 관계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일부 있어요. 그런 부분들 중에 특혜 뭐 채용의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채용 비리 피해자에 대한 구제 조치도 시작됐습니다. 최종 합격 대상인데도 면접 점수 조작으로 탈락한 네 명이 우선 대상입니다. 하지만 다른 탈락자들은 평가자료 등 근거가 부족해 구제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강원랜드 노조는 대통령의 면직 지시가 법적 절차를 무시했다며 철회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면직이 결정된 부정채용 입사자들도 변호사에게 자문받고 소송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난 일월 말에 수사 의뢰한 마흔일곱 건의 공공기관 채용 비리 사건에 대한 검찰 수사가 다음 달부터 속속 마무리될 걸로 보여 강원랜드처럼 검찰 기소만으로 면직되는 부정입사자가 빠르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에스비에스 조성현입니다.